심화도 다 중요하다. 그래서 토요일 날 토요일 한 두 가지 유형으로 제안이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근데 교수님이 잠깐만.
응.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무대 기술 전공을 빼고 그냥 배우,
어. 어허.
어, 어, 맞아.
어.
플레이어, 크리에이티브 이렇게 두 팀 나눠서
음.
응, 응,
음흠.
화, 수, 목은 그냥
음흠.
응, 맞아.
전공 수업 각자 하고
음흠.
응, 응,
토요일에 모여서 그 무대 기술을 같이 하든지
음.
응.
음.
공, 그 공연을 직접 만들어 보든지 이렇게 해서
맞아.
음, 음, 음.
다작을 하자,
옳다.
음, 음, 음흠.
이 의견이 모아져서 우리 제가 약간 파쇼처럼 얘기하긴 했는데
맞아.
음흠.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뭔가를 정하는 회의가 아니라 그냥
파쇼가 뭔지 모르. 맞아.
어, 의견을 나누는.
이 학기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사람은 남아라 해서 그냥
어, 의견을 듣는 회의. 음. 음,
왜냐면 교수회의가 월요일 날 있었어.
고사람 선생님의 의견을 듣는 자리였어.
음. 찍고 있어.
현주이 너무 좋다, 야.
너무 좋죠?
우리 이렇게 셋이.
뭐가 좋아요? 보면서도 부자 청년보단 물론 루키 얘기를 더 많이 했지만,
루키 얘기 더 많이 해가지고.
어, 나 어제 봤잖아, 브이로그.
아, 아니야. 교수님 그 생각은 지금 좀 약간 철회된 상태, 철회된 상태라서 그
맞아요. 오빠 철회했어요. 철회했어요.
그래?
유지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없는데, 왜냐면 그 연기가 모두에게 은혜를 줄 것 같진 않다라는.
어, 내 성산절 괜찮죠?
아,
다녀올게요. 저희 시그만들이랑 답사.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미안. 창문 좀 열었어요.
아, 아, 아 마음대로.
하루하루가 선물이야, 그럼.
선물이에요? 오빠 선물 한번 불러줘요.
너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laughs> 아, 그렇게 안 부르기로 했잖아.
자그만 답사를 쭉 하고 오늘 목표는 물론 여러 가지를 체크리스트를 아마 조이 자매가 작성했을 거겠지만,
응.
헐, 저 안 했어요. 오빠가 한 줄 알고.
예, 대충 예, 대충 그 무대를 실측하는 거랑
<laughs>
어,
그리고 어, 조명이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는지를 생각하는 거랑 그리고
응.
그치.
동, 동선을 조금 보는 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응.
그래.
근데 이게 자꾸 생겨서.
아니, 너네 루키로 지금 모아가고 있어?
네? 뭘 모아요? 미장님이 뭐라고 하고 계신데요?
졸업 공연이요? 응.
이제 아니 뭐 저희는 선택의 여지가 딱히 없어 보이던데.
어, 수료 공연? 음, 아니, 미장님이 루키 뮤지컬을 만드는 게 꿈이셨어.
다 바꾸다고. 네.
그러니까 계속 만들고 싶어 했는데 왠지 너희들한테
그래요? 네.
꿈을 물을 자.
그거를, 어?
어, 꿈고엘이다,
어,
어, 꿈 고엘, 꿈을 물을 자.
꿈고엘이.
너희들한테 그걸 실현시키고 싶으시다는 느낌이 나는 되게 강하게 받았어.
아, 계단이 있네. 턱이 있네. 아, 아, 여기 뒤, 등대장, 여기 출입구 있네. 여기, 여, 저희, 저희 거기보다 <laughs> 좋은 거 아니에요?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여기서 옷도 갈아입고.
그쵸? 아, 문제 없네. 문제 없네. 비슷한 것 같은데? 카펠라홀이랑? 크기 자체는 엄청 요, 요게 있어서 이거 활용 잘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렇지. 음.
뭔가 이렇게 가운데 길 깔아서 이렇게
응. 올라오면?
올라오는, 그러니까 부자 청년이 이렇게 가. 이렇게 떠나 예수님을. 그러면 여기 사람 애들 쭉 앉아있고 애들이 볼 거 아니야. 부자 청년이 떠나는 거를. 어. 하고 여기서 예수님 다시 한번 봐. 그리고 가 이렇게 가서 문 닫고 나가. 이렇게 여기까지. 나 안 돼. 어, 가운데로 어때요? 맨 처음에 예수님도 여기서 불러 애들 그냥. 오라 애쓰는 자야. 네. 아, 여기를 쓰면 좋겠다 오빠. 이 가운데를 써요. 가운데를. 뒤에 또 가운데서 불러 그냥. 오십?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로 정사각형이니까.
하나.
이거 숫자 셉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열여덟?
열여덟 개 하고 어디가 열여덟? 이게 열여덟이죠?
어, 미안, 나 잘못 밟았어.
열여덟 하고 요거지?
어. 세로는 하나, 둘, 넷, 다섯, 일곱, 여덟, 열. 어. 그리고 만약에 오빠 저기 우리가 가, 여기로도 왔다 갔다 할 거면은 이 무대를 생각보다 깊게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왜냐면 여기 계단도 있고 하고 뭔가 제자들도 그냥 계단에 이렇게 앉아도 될 거고 생각보다 여기 뒤에를 많이, 많이 쓰긴 말고 뒤에를 뭐 세트 그 이 층에도 학생들 앉아요? 이 층에 스태프들 있죠.
아, 이 층까지 안 가요.
어. 그러면은 그러면 저 난간에 빔 있는 저 난간에다가 조명 다는 게 아니면 이 층에서 조명 올려서 이 층에서 조명을 하는 게 좀 멀긴 하겠으나 아니면 저 아예 저 사이드로.
스태프들도 거의 안 가요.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음, 좋은 생각이에요.
오빠 넘버 한번 불러줘요 여기서.
음, 뭐요? 아, 어?
뒤에. 어.
오라 애쓰는
쓰는 자야
가자
함께 가자.
이제 헤매지 말고 가자 함께 가자.
오.
이미 알고 있겠지.
지 내겐 방법이 없단 걸. 영원한 생명은 계명에 없단 걸.
영원한 생명은 계명에 없던 걸. 잊혀
짊어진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깃털보다 가벼운 내 멍에를 배우라. 오 선한 선생이여. 어, 좋다. 뭔가 기대가 된다.
내 싸움 더 줄여지진 않아요. 네, 갑시다.
못 그랬죠.
그 뭐 네가 그린 거야?
제도를 배웠대요.
대박이다. 이십일
공부잖아요, 공부.
이 존재만.
그러니까 시각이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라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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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비추는
어.
어, 맞아.
느낌인 거죠, 시선이.
음, 음, 좋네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관객이
응.
어,
이렇게 있는 느낌.
응.
어, 좋다, 좋다, 좋다.
그렇게만 걸쳐도 충분히.
어.
음.
<laughs> 보냈어요?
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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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거구나.
아, 도입, 그, 인트로 해보자.
어떻게 내려가요?
도입부부터 갑니다.
도입부부 오빠가 해.
네.
어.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좋다.
아, 더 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일찍 왔어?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몇 시에 왔어? 찬양하기 위해서?
저는, 전,
뭐 각자 너무 다 달라요.
어, 다 따로 따로 왔어요.
저는 또 십 분 전에.
<laughs>
한 명씩.
맨날 막타만.
막다만.
신실한 척 막타.
<laughs> 저도 사실 두 번째입니다. <laughs>
이 자리에 주님의 임재가 가득하네.
그래요? 왜 임재가 있을까? 아, 임재는 A 코드인데 임재가 G 코드가 있을까?
인제 위러브예요? 아, 딴 거 말한 건가?
어? 하늘의 문을 여소서
아,
어, 이곳을 주목하소서.
이곳을 주목하. 제가 드릴게요. 어, 이거 C 코드가
주를 향한 노래가 어.
그 저희 예전 교회 약간 국룰 노래였어요. 예배 시작할 때.
시작 찬양이었어, 우리는 예전에.
꺼지지 않으니
아, 그래요?
저도예요.
그지?
그래서 아, 시작해 그래서
이곳에 오셔서 아멘.
지금 근데 보낸 게 코드가 맞는 건지 모르겠어.
이곳에 앉으소서.
괜찮아요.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 주를 향한 노래가 걷지 않으니 하늘을
<laughs> 아까 저 약간 데자뷰가 <laughs> 저, 너 나도
왜 말해 저기.
네, 맞아요. 맞는 겁니다.
오케이.
갑니다.
저는 아까 언니가 얘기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아, 이게 시스템으로 굴러가는 게 아니구나.
음,
어떤 좋은 교육 체계가 있을 수는 있겠으나 그것 때문에 제자가 생기는 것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항상 저는 어느 단체에 가나 지금 뭔가 훈련받고 있는 문화사역 훈련도 그렇고 저 러시아에 갔을 때도 그렇고 제가 일기였거든요. 처음 간 사람.
어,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가면은 이제 그 리더분한테 그래서 여기 뭔가 어떤 매뉴얼이 있습니까?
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걸 물어봤는데 항상 리더마다 그런 건 없다. <laughs> 그냥 일단 기도해보자 해가지고 아니 아무것도 없는 체계가 없는데 사람부터 부르면 어떡합니까?
야,
라는 그 불만을 제가 갖고 이러니까 그냥 너무 이 좌충우돌 하는 거에 시간을 쓰는 게 너무 저는 아까운 거예요.
어, 어,
내가 일 년이란 그 시간이 길지 않고 여기도 지금 삼 년이고 저 그때는 일 년이었는데 아, 이렇게 그냥 웽 하고 있다가 이거 해봤다가 안 되면 저거 해봤다가 안 되면 이렇게 해도 되나라는 그런 생각을 막 했었는데 오늘 이거 아까 삼 장 사 장을 하면서 아 그냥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에는 그런 어떤 저런 공장처럼 이게 딱딱딱 찍어서 이 과정을 거치면 제자가 된다 어, 라고 그렇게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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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정말로 그냥 내 시간과 삶을 그냥 그렇게 허비하는 것처럼 보이는 형태로 그냥 쏟아야 되는 거구나.
음,
그래서 그 일 년의 시간 동안 딱 한 사람을 만나고 어, 단 한 명을 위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제자 낳는 사역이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제자 사역에도 두 사람이 얘기해줬던 것처럼 왕도나 공장형 시스템이나 이런 것은 없고 그냥 나의 충성과 헌신과 본이 전부이구나 라는 생각을 <laughs> 하면서 그냥 이렇게 맨 땅에 헤딩하는 기분으로 계속 사는 게 맞는 거구나.
음, 음. 어, 어, 그치? 어, 그치, 그치.
<laughs> 어, 어, 맨 땅에 그냥 계속 대가리를 박으면서 이게 물도 없는데 이렇게 <laughs> 내가 머리를 박아도 되는가?
맨땅에 헤딩. 어, 오케이. 어,
이러다 머리가 깨지는 거 아닐까 하는데 그냥 그게 맞다. <laughs> 그게 맞다 이런 생각을 네, 네, 그냥 그런 생각을 해서 감사했습니다.
아, 너 딱 그 표현 딱 맞다, 야. 어.